밤에 우유 한 잔 먹는 게 좋대서 해봤더니 별 소용이 없더라고요.
밤에 이것저것 운동을 합니다. 몸을 굉장히 피곤하게 만들어서 그럼 쉽게 이렇게 골아 떨어지지 않을까 이랬는데 별것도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아, 포기했어요. 그냥 여름이 빨리 지나가기만 바랄 뿐이에요.
밤에도 최저 기온이 이십오 도를 넘는 열대야가 계속되면서 수면장애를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계속되는 열대야에 밤잠을 설치다 보니 활동을 해야 하는 낮 시간을 무기력하게 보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여름 열대야 속에서도 건강한 수면을 취하는 방법, 오늘 건강플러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후덥지근한 여름밤, 유독 잠이 잘 오지 않는 이유는 높은 기온 탓에 우리 몸의 온도조절 중추가 흥분해 몸이 각성 상태로 깨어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잠자기 가장 좋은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사이인데, 밤에도 최저 기온이 이십오 도를 넘는 열대야가 지속되면 각성 상태가 이어져 수면을 취하기 어려운 것인데요. 이로 인해 일상생활의 리듬이 깨지고 다음날 낮 시간 동안 피로가 몰려와 일의 능률도 떨어지게 됩니다. 또 짜증, 신경과민, 피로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잠에 대한 걱정으로 다음날 밤에도 잠을 잘 이루지 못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게 됩니다. 이렇게 수면의 양이 부족하고 질이 떨어지게 되면 일상생활의 제약뿐 아니라 심혈관계 질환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열대야로 인해서 불면증이 와서 잠을 못 자게 되면은 수면 시간이 짧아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생기죠. 가장 이제 즉각적인 문제는 이제 판단력 장애라든지 집중력 감퇴로 인한 안전사고가 가장 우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열대야로 인한 불면증이 장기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심혈관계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다섯 시간 미만으로 잠을 자는 경우에는 많게는 다섯 배까지의 고혈압이 발생률이 높아진다고 하기 때문에 열대야로 인한 불면증은 가능하면은 빨리 치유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직장인의 경우 수면 부족은 일 인당 연간 약 천육백만 원의 업무 손실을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열대야 속에서 건강한 수면을 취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열대야를 이기는 최선의 방법은 체온을 떨어뜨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아, 우리는 잠을 잘 때 체온이 떨어지지 않으면은 수면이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체온을 떨어뜨려야 하는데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키는 것이 가장 간편하겠죠. 아, 그래도 더위가 가시지 않으면 그때는 샤워를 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샤워는 처음에는 미지근한 물로 시작을 해서 천천히 이제 찬물로 바꾸는 것이 좋겠죠. 초저녁에 삼십 분 정도 가벼운 조깅이나 산책을 하면서 운동을 하면 샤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밤에 잠을 설쳤다고 해서 낮에 낮잠을 자게 되면은 밤잠을 제대로 못 자는 악순환을 하게 되기 때문에 낮잠은 삼십 분 이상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밤에 잠이 안 올 때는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마시고 가벼운 독서 등으로 마음을 편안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 에어컨이나 선풍기 사용을 그 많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런 경우는 가-, 가능하면 자제하시고 꼭 필요한 경우에만 한두 시간 정도만 틀어서 사용하십시오. 장기간 이제 에어컨을 사용하게 되면 냉방병이나 저체온증 또는 여름 감기 등이 걸리기가 쉽습니다.
열대야로 인한 수면장애는 환경의 영향으로 발생하는 만큼 침실 주변의 소음을 줄이고 적당한 습도를 유지하는 등 좋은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플러스였습니다.